가는 주식에 여러분들 더 질러라 그랬죠. 가는 주식에 질러라 그랬는데 107, 100까지 땡겨 올려놓고 지금 호가창은 이 106, 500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뭐 107, 100이든 106, 400이든 106, 500이든 어쨌든 오늘 요거 종가 베팅 들어가겠습니다. 씨젠. 왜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씨젠을 종가 베팅 해야 되냐고 하면은 우리가 이게 상한가에서도 팔지 않았죠. 물론 여기서 절반씩 파신 분들도 있습니다. 14만원에 절반 파신 분도 있지만 저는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1% 수익이었습니다. 이게 그 40% 수익이었는데 11% 밖에 안 됐죠.
장 마감 10분 전.
그렇지만 왜 욕 먹고 팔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안 파란 거예요. 이거는 저는 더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젠은 여기서 끝날 물건이 아니에요. 실적이 엄청나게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주식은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더 갑니다. 여기서 14만원을 뚫고 한 파동 더 가는 걸로 보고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 목표 가격이 얼마쯤 되냐면 약 20만원 정도. 그래서 오늘 양봉이면은 종가 베팅 하는데 목표 가격을 내가 미리 정해 놓겠습니다. 목표가는 20만원이다. 알겠죠? 목표가는 20만원이다. 짜릿합니까 여러분? 20만원 오면 짜릿하겠죠? 그렇게 20만원 한번 먹어봅시다. 그래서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 사면 오늘 사는 물량만 해도 어떻게 해요? 100% 먹는단 말이에요.
장 마감 10분 전.
오늘 여기서부터 사도 100% 먹어요. 아시겠죠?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종가 베팅, 저도 종가 베팅 들어갑니다.